불교와 친해지기. 불교인 김민희 선생님과 함께하는 불교와 친해지기. 지금 만나보시죠.
불교와 친해지기, 불교인 여여와 김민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제행무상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의 모양이 바뀌고 성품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생겨난 것은 없어지고 이루어진 것은 무너지니 결국에는 텅 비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생겨난 것이 없어지고 무너지면서 변해가는 과정에서 겪는 여러 가지 일이 있습니다. 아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는 것도 모르는 것도 아닌 여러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의 일과 같이 느낄 뿐입니다. 좋아하는 일이 생겼다가 사라지고 싫어하는 일 역시 생겼다가 사라지는 이 모든 과정은 반복되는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되는 가운데 우리가 겪어야 하는 괴로움, 고통의 종류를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의 마음에 거슬리는 맞지 않는 법을 만났을 때 느끼는 괴로움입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곳에서 생겨나는 고통입니다. 현실적으로 느끼는 심신의 고통인데요. 이것을 고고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의 마음에 맞는 법을 만났을 때 그 법이 사라지는 괴로움입니다. 마음에 잘 맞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무너지고 사라질 때의 괴로움입니다. 이러한 고통을 괴고라고 합니다. 무너질 괴자, 괴로울 고자를 사용하죠. 괴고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의 마음에 거슬리는 것도 아니고 맞는 것도 아닌데 그 법의 인연에 따라 생멸하고 변화하는 것의 괴로움입니다. 모든 일이 인연 따라 생겨나고 사라지고 변한다는 그 변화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불안감과 고통입니다. 이러한 고통을 행고라고 합니다. 괴로움도 세 가지 종류로 나눠서 고고, 괴고, 행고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이라도 변한다는 것이 시작점은 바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인연에서 이 세상에 태어났으며 생명과 사람 몸 받은 것이 바로 시작인 셈이죠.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의 몸 받기 어렵다는 인생 난득. 이렇게 사람의 몸을 받았음에도 고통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나만 당하는 고통이 아니라 나도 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 삼계가 모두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 가운데 우리는 사람의 몸을 얻었고 불법 난봉이라 그 중에서도 불법을 만났으니 다행한 일이 아닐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엄청난 일을 우리가 해낸 것이 됩니다. 엄청난 일을 해냈다는 것은 맹귀우목. 맹귀우목은 눈먼 거북이가 깊은 바닷속에서 백 년에 한 번 물 위에 올라와서 그 기회를 맞는 것입니다. 그때 바다에 떠 있는 나무 판때기를 만나야 하는데 그것도 구멍이 뚫려 있어 그곳에 고기를 내밀고 하늘을 보는 것입니다. 맹귀우목과 같은 귀한 인연의 만남을 우리가 해낸 것이며 이러한 인연의 완성을 이룬 우리는 다시 변하는 것입니다. 변화라는 조건을 가지고 기회를 만들고 다시 기회라는 조건에서 결과를 이뤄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하지 않으면 기회도 없고 결과도 없다는 말이 됩니다. 변해가는 동안 할 수 있는 것은 이 기회를 어떻게 찾아내며 어떤 노력을 하느냐가 관건일 뿐입니다. 변하는 것이 고통과 아픔이 되는 것은 마음에 맞는 것이 없어지기 때문이며 없어지는 것이 마음에 맞던 것이 아니라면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가지고 있는 것에 싫증이 나거나 아니면 새로운 것이 생겨나거나 많은 사람이 갖고 있어서 싫어지기도 합니다. 이것도 고통이 되죠. 반면에 변하는 것이 행복이 되기도 합니다. 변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갖기도 하고 내어주기도 하고 또 새로운 것에 대하여 꿈을 꾸기도 합니다. 이것이 행복이고 기쁨이 되죠. 그런데 모두가 가능한 일임에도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싫증이 나고 짜증이 나기도 합니다. 이런 마음은 다시 변하고 싶은 것이지요. 처음에는 자신의 마음에 잘 맞는 일이라 생각하여 신이 났지만 오래지 않아 싫증이 생겨난 것입니다. 마음으로부터 멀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상태를 괴고, 처음 마음에 좋았던 것이 점차적으로 없어지고 싫어하게 된 마음의 모양을 괴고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마음의 변화가 단순하지 않아서 우리는 쉽게 알아차리지는 못합니다.
모든 고통의 시작은 좋아하는 것에서 집착하는 마음에 있습니다. 좋은 것은 계속 좋아하고 싶고 싫은 것은 계속 싫어하는 그런 마음인데요. 고집이 포함된 마음입니다. 사람이든 물질이든 간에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는 집착을 갈애라고 합니다. 이러한 집착을 변하게 하는 조건은 촉, 느낌입니다. 이 느낌 하나로 기존의 기억을 깨뜨리고 새로운 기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따뜻한 손을 내밀어 보세요. 다정한 말과 포근한 가슴으로 누군가를 안아보세요. 추운 겨울날에 사랑 이야기를 만들어 보십시오. 예쁘게 만들어가는 당신에게 부처님의 가피를 기원합니다. 을사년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